나 아직 복구를 못했는데 모르고 영상을 끊어버렸어. 편이 많을 거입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실수가 많아서요. 자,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라뿅. 자, 바꾸고 왔습니다. 복구, 복구했습니다. 이코. 자, 여기는 시간 좀 맞게. 여기서 스폰 설정하기 하겠습니다. 스폰 설정이 여기 있었습니다. 여기는 달려가면 죽으니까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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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렇게 가시면 함정 아니겠지? 함정은 아니구만. 정 진행하겠습니다. 어차. 오, 여기 우리 집이, 어. 자, 아, 내가 설치. 자, 여기 우리 집이군요. 여기 우리 집이에요. 저도 처음 봐요. 점프맵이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어요. 자, 음, 또 있나? 아닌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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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. 끝났나? 저는 영어를 잘 몰라요. 음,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